클라임 채유태입니다. 독립분사 그리고 추가 분사 구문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독립분사 구문은요, 분사 구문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르시 주어 생략을 안 해요. 이게 뭔 얘기냐면 앞에 문장의 주어와 뒤에 문장의 주어가 다르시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를 생략 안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요, 앞에 문장의 주어와 뒤에 문장의 주어가 같으면 앞에 문장 주어를 생략하고 앞에 있는 접속사도 생략하고 동사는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과거 분사 이렇게 썼죠. 한번 해석하면서 같이 해볼게요. 일 번 문장 볼게요. 앞에 문장 주어가 it이고요. 뒤에 문장 주어가 we네요. 주어가 틀리죠. 주어가 같으면 앞에 문장을 생략하는 건데 앞에 문장 주어가 틀리니까 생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접속사만 생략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직접 시작한 거니까 ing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문장 보면 밑에 그것은 시작했기 때문에 비 오는 것을요. 우리는 돌아가, 돌아갔습니다. 집으로요. 이거 똑같죠. 두 번째 문장이요. 앞에 문장 it이고 뒤에 문장이 we네요. 그러니까 주어가 다르죠. 그럼 생략하지 말고 앞에 있는 접속사만 생략하는 거예요. 그리고 was는 being으로 바뀌는 거죠. 이게 직접 뜨고 덥기 때문이니까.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것이 덥기 때문에 우리는 갔습니다. 수영하러요. 세 번째 문장이요. 나의 남동생은요, 가져갔기 때문에 나의 차를요. 나는 가야만 했다. 일하러요. 버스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볼게요. 주어 다음에 바로 ing 오잖아요. 그럼 뭐뭐 하기 때문에로 해석하세요. 근데 이게 무슨 문장이었냐 원래? 원래 앞에 문장에 my brother가 뒤에 문장에 I 이렇게 있는데 주어가 다르니까 생략 안 하고 그 다음에 took을 taking으로 써야 되는데 having을 썼어요. having taken. 그 이유가 뭐냐? 앞에 문장의 동사는 과거죠. 뒤에 문장의 동사는 현재죠. 그러니까 시제가 같아요, 틀려요? 다르죠. 같으면 taking인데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having pp 이렇게 쓰는 거예요. 시제가 달랐다는 다르다는 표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시제가 같으면 ing 그대로 쓰면 되지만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접속사 앞에 생략하고요. 네 번째요. 주어 다음에 바로 ing 오면 때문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아이들이 낮잠, 낮잠을 잤, 자기 때문에, 잤기 때문에 나는 결심했습니다. 만드는 걸 한 잔의 티를요.
원래는 이런 문장이죠. Because 쓰고 the children 그 다음에 두 번 다음 문장이 I. 주어가 앞에 문장 주어와 뒤에 있는 주어가 틀리고 그러니까 생략 안 했죠. 그리고 took을 taking으로 바꾼 거죠. 접속사 생략하고요. 다섯 번째요. 거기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 ing 오면 그냥 때문에로 해석하시면 돼요. 나는 긴장했습니다. 무대에서요. 이게 원래 문장은 이렇게 돼 있죠. 앞에 문장이 there이고 뒤에 문장이 I. 어, 주어는 다르니까 생략 안 하고요. 동사 보니까 과거 똑같네요. 그러니까 were를 being으로만 쓰면 되죠. 그리고 접속사 생략이요. 추가 분사구문 할게요. 콤마 ing형 많이 봤을 거예요. 이제 콤마 ing형은요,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면 돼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예문을 볼게요. 나는 좋아합니다. 공부하는 걸요. 콤마 ing죠. 그러면 들으면서 팝 음악을요. 원래는 나는 좋아합니다. 공부하는 걸요. and가 있고요. 앞에 주어 I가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like가 현재죠. 그러니까 listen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원래 and 그 다음에 앞에 주어 쓰고 listen 이런 문장인데 and I가 없어지면서 listening으로 바뀐 거죠. 듣는 것을요. 팝 음악을요. 두 번째요. 유태는요, 웃는 중이었습니다. 뭐뭐 하면서요? 생각하면서요. 그의 여자친구를요. 원래 이 문장은요, 유태는요, 웃는 중이었습니다. and 쓰고요. 주어가 유태니까 she죠. she 쓰고 was가 과거니까 think가 아니고요. thought로 쓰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여자친구를요. 세 번째요. 그들은 운전해서 나갔습니다. 콤마 ing가 뭐뭐 하면서죠. 흔들면서 신나게 차 창문으로 붙어요. 이거 어떻게 바꿀까요? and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they니까 they 쓰고 drove는 과거니까요. waved 쓰면 되겠죠. 그리고 carefully 쭉 이어서 똑같이 쓰고요. 그 다음에 추가 분사구문 두 번째요. 해석부터 할게요. 서 있으면서요. 그녀는 걸어 나갔습니다. 이런 문장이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 뒤에 있는 문장 she를요. and then으로 그냥 바꾸고요. 뒤에 있는 문장 she를 앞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she walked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니까 standing이 아니고 stood 이렇게 과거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서 있었습니다. and then이니까 그리고 그때 걸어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일 번처럼 위에 문장 써도 되고 아래 문장 써도 되고요. 벗으면서요. 그의 신발을요. 그는 들어갔습니다. 교실로요. 이것도 똑같이 she가 and then으로 바꾸고요. 이 she는 문장 앞으로 가죠. 그리고 entered 과거니까 과거로 쓰는 거죠. taking off를 took off로요. 그래서 그는 벗었습니다. 그의 신발을요. 그리고 그때 들어갔습니다. 교실로요. 세 번째요.
워밍업 하면, 준비 운동 하면서요. 그녀는 준비했습니다. 달리는 것을요. 똑같이 뒤에 문장의 she가 and then으로 바꾸고 어, 그 she가 맨 앞으로 가겠죠. 그리고 got이 과거니까 워밍업이 뭐야? warmed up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녀는 준비 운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녀는 준비했습니다. 달리는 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